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김정은이 우크라이나에서 죽은 전사자들을 위한 행사를 치렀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김정은이 큰 홀에 서서 전사한 가족들을 한 명씩 일일이 맞이하면서 전사자의 영정과 인공기를 선물로 줍니다. 그리고는 북한 보도에 의하면 유가족들에게 새로운 집을 제공하고 자녀들은 제일 좋은 학교로 보내서 내가 책임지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같은 군인으로서 저도 가슴이 뭉클했어요. 한 삼백여 명을 한 두 번에 나눠서 현재 한 것 같은데, 그러면 김, 김정은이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상 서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그렇게 하는 거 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우리나라에서 그런 거, 그런 행사를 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육이오 참전 용사나 월남전 참전 용사들에게 하는 것을 보면 정말 비교가 된다고 봤고, 요번에 김정은, 요번에 김정은의 전사자 행사를 보고 우리 보훈부도 많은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북한이 저런 식으로 정말 총알바지로 나간 그들의 군인들을 저런 식으로 세뇌를 시키고 돌려내니까 북한에서 멋모르고 청년 군인들이 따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지금 포로가 안 잡히고 있어요. 동영상을 보면 부상당한 북한 군인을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생포하려고 가면 위대한 김정은 장군님 만세 그러고는 자폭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북한에서 배울 게 있다는 거에 대해서 부끄럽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을 배, 배워야 된다는 거는. 우리가 걔네들보다 칠십 배가 더 돈이 많고 백 배가 더 돈이 많다고 하는데, 군인들을 예우하는 것은 북한의 칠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저만 드는 건가요?
현재 있는 군인들에 대한 처우, 특히 예우, 그리고 육이오, 베트남, 월남 참전 용사들에 대한 예우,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러한 계기를 저는 김정은의 전사자 행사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우리도 빨리 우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분들을 좀 더 인정해주고 예우해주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